사랑하는 내 아들 영석에게 칠백십팔 일째 이쁜 아들 꽃이 피고 지고 네가 별이 되고 난 후에 세상은 아름다울 수가 없구나. 이 세상에 존재하며 함께했기에 행복했던 엄마는 이젠 어떻게 살아야 할까? 네가 있는 그곳은 어떤 곳일까? 엄마도 가고 싶어. 너를 볼 수 있는 그 기-, 길은 그, 그것밖에 없구나. 기다려줄 거지? 네, 엄마 아빠가 다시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한 발 한 발 열심히 갈게. 네가 있어서 행복했던 엄마가 너무 보고 싶은 이쁜 아들에게 팔백사 일째 날 세며 농성 중에 팔백오 일이 돼버렸네. 이쁜 아들 혼자 두고 엄마 아빠 장례식장 농성하고 있어. 지금 현실도 믿기지 않아. 이쁜 아들 없는 세상살이가 무의미해. 그래도 이렇게라도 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이쁜 아들을 만나는 날 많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 수 있어서 할 텐데. 힘내자 이쁜 아들. 흘러간 시간만큼 널 만날 수 있는 날이 가까워진다. 어여 이쁜 아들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. 혼자 보내서 미안해. 늘 가슴에 내가 있었. 심장 멈추는 날 함께 있는 그날 기다리며 하루하루 힘낼게. 진상규명 그날까지 힘내자 이쁜 아들. 사랑해. 네, 고맙습니다. 구백사십칠 일째 수능 보는 날이구나.